22차 비행에 이어서 곧바로 23차 비행까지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KF-21 전투기의 23차 비행에 관한 숨겨진 목적은 바로 KF-21 전투기의 무장량과 AESA 레이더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23차 비행시험은 더미 데이터 미사일이 아닌 실전용 순항 미사일과 KGGB를 탑재한 후 활주로에서 곧장 이륙했을 때 기체에 가해지는 실시간 변화와 전자장비용 스마트 데이터 수집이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이번에 언급한 내용에 따르면 이번 23차 비행에선 KF-21 전투기의 미사일과 KGGB 등 기존에 존재했던 무장의 한계성을 테스트해보며 KF-21 기체가 견디는 무장량을 반복적으로 측정하는 것이었는데요. 또한 전자장비에 포함된 스마트 데이터로 공중에서 AESA 레이더를 가동시켜 가상의 적전투기를 탐지하게 됩니다. 사실 보라매의 기체 형태는 열가소성 수지를 주로 사용해 주익과 미익 그리고 동체를 조립합니다. 이러한 형태의 열가소성 수지, 비구조물 형태는 현존하는 전투기 제작 방식 중 가장 발전된 최첨단 방식이며 특히 스마트 팩토리용 3D 프린팅 공정에 가장 최적화된 방식이므로 생산 라인을 증설시키는 게 매우 효율적인 방식이지만 단점으론 전투기 공정에서 이러한 방식을 제대로 실용화에 사용하는 나라가 대한민국밖에 없었기 때문에 23차 비행과 곧 있을 24차 비행 등 수많은 반복 테스트를 통한 기체 안정성 검증을 필수적으로 진행해야만 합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KF-21 전투기가 한국군이 요구하던 스펙대로 개발되었을 시 생산 라인이 감당할 수 있는 숫자는 무려 400대 이상 정도로 추정하고 있으며 한국 공군에 납품하는 것만이 아닌 폴란드와 사우디 등 수출 기록을 달성하는 게 충분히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자신있게 주장하는 주된 이유로 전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KF-21 전투기와 같은 특이 포지션을 가진 전투기가 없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KF-21 전투기가 세상에 등장함에 따라 안정성은 물론 가동률에 대한 문제 해결은 필수적인데요. 물론 미국산 전투기들은 한국 공군의 KF-21 전투기보다 먼저 등장했고 반복적인 비행시간을 가지고 있어 직접적인 비교는 곤란하지만 국산 전투기보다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드는 것은 엄연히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미국산 전투기들이 갈수록 KF-21 전투기의 2대에서 3대에 가까운 운용유지비와 개량 비용을 요구하니 한국 공군은 KF-21 전투기 보라매를 통해 공중전력의 상당 부분을 대체하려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기존 120대의 KF-21 전투기 생산은 사실상 명목상 수치이며 추가적인 생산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한국군이 미국산 전투기를 운영하면서 여러모로 골치 아프고 안 입고 온 일도 많이 겪은 것과 비교해 한국산 KF-21 모델은 4대 항공장비 국산화와 함께 어떠한 문제도 대처가 빨라집니다. 결정적으로 항공기 독자 개발은 미국에게서 무기 종속국으로 벗어날 수 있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훌륭한 우리나라가 무기 종속국으로 살면 우리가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 불합리한 상황을 겪어야만 합니다. 반면 KF-21 보라매가 800억 원 수준의 양산 가격과 F-35에 비해 절반 이하 수준의 운용 유지비만 갖춘다면 한국 공군은 현재 알려진 KF-21 전투기의 120대 이외에 추가적으로 100여 대 이상을 발주할 가능성이 높다는 군사 전문가들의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KF-21 전투기의 120대 생산이 종료되는 시점인 2032년에는 KF-16 전투기가 퇴역하는 기준으로 약 40년 동안 KF-16 전투기를 운용했기 때문에 당연히 대체기가 필요한 시기가 됩니다. 그리고 2030년의 기준으로 KF-21 전투기와 비슷한 가성비를 갖춘 전투기 모델이 세계에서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그 시기에도 KF-21과 동급인 라팔과 F-15가 존재하고 있겠지만 한국 공군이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스텔스 기능까지 없는 라팔 전투기를 추가로 도입할 가능성은 제로에 가까우며 미국 공군의 4.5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이 추가로 진행되더라도 운용 유지비와 가동률 측면에서 KF-21 전투기를 따라오기는 거의 불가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내에서 직접 생산하는 것도 예산에 많은 도움이 되죠. 결정적으로 한국 공군은 국방부 KF-21 전투기 생산라인 관리 회의에 대해서 쌍발 엔진형 전투기를 개발할 경우 기존 책정된 120대 양산에서 F-16 블록 30과 KF-16 전투기 대체 수량을 포함한 총 300대의 KF-21 전투기가 필요하다는 놀라운 입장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또한 KF-21 전투기의 자세한 성능이 하나둘씩 공개되면서 전 세계 국가들도 한국의 KF-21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요. 현재까지 결정된 KF-21 전투기 생산량은 2030년까지 노후화된 F4와 F5 전투기를 대체할 120대를 생산하는 것이지만 일부에서는 복좌기 KF-21 전투기를 포함해 최소 170대 이상의 추가 생산이 필수적이라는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 보라매 개발 사업은 무려 7차례나 사업 타당성 평가를 통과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개발 사업이 꾸준히 진행된 배경에는 한국형 전투기 개발이라는 우리나라 국민들의 강한 의지 때문인데요. 그 배경에는 국방과학연구소와 공군이 존재합니다.
한국형 전투기 개발에 가장 많은 도움을 주기도 했던 곳이죠. KF-21 전투기의 생산량 증가에 신뢰를 불어넣은 건 다름 아닌 T-50 훈련기 겸 전투기였습니다. FA-50 전투기가 배치된 이후 우리 공군의 한국산 항공기에 대한 평가는 급격하게 달라졌습니다. 이때부터 KF-21 전투기의 추가 생산에 관한 반대 의견이 사그러들기 시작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먼저 국산형이란 장점 때문에 전투기 정비가 압도적으로 수월해졌다는 장점이 생겼습니다. 한국 공군의 FA-50 전투기는 운영하는 항공기들 중에 가장 수월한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8년에 공개된 국방보고서에 따르면 FA-50 전투기의 가동률은 90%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독보적인 성과입니다. 대한민국 무기체계연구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KF-21 전투기의 생산 유발 효과는 24조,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최소 6조. 한국이 최신형 전투기 기술을 보유하는데 성공한 기술적 파급 효과는 50조에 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KF-21 전투기가 개발이 완료되는 2026년부터 시작해 더 이상 외국산 전투기를 구매하지 않고 한국산 전투기를 사용하는데 아껴지는 모든 기술적 비용을 말하는 것이죠. 결정적인 사례로 F-35 전투기의 추가적인 결함과 높은 수준의 운용유지비가 각국에 알려지면서 캐나다처럼 주문량을 전부 취소하는 국가들도 그렇고 생산 숫자가 점차 하락함과 동시에 F-35 전투기의 양산 가격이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반면 KF-21 전투기를 간절히 원하는 국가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T-50과 FA-50 운용국인데요. 한국은 이러한 국가들을 주로 겨냥해 생산량과 가격, 운용유지비를 장점으로 삼아 해외 시장 석권의 발판을 달겠군요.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한 KF-21 전투기 영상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